이번 시간에는 당뇨병의 원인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의 원인은 다양하며 크게 두 가지 주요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제일형 당뇨병. 제일형 당뇨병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신체의 면역 체계가 췌장에서 인슐린을 생성하는 베타세포를 공격하여 파괴하는 것이 원인입니다. 그 결과 인슐린이 거의 또는 전혀 생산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정상적으로 조절되지 않습니다. 원인. 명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과 바이러스 감염 등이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징. 주로 어린 시절이나 청소년기에 발병하며 평생 동안 인슐린 주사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제이형 당뇨병. 제이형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즉, 신체가 인슐린을 생산하지만 세포가 인슐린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도 저하됩니다. 원인. 주요 원인으로는 비만, 신체 활동 부족, 불균형한 식습관, 유전적 요인 등이 있습니다. 특징. 주로 성인기에 발생하며 초기에는 식이 조절과 운동, 약물 치료로 관리할 수 있지만 심한 경우에는 인슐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의 요인, 유전적 요인. 당뇨병의 발병 위험은 가족력에 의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건강에 해로운 생활습관, 스트레스, 바이러스 감염 등이 당뇨병 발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타 건강 상태, 고혈압, 고지혈증, 다낭성 난소 증후군 등 다른 질환들이 당뇨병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의 원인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